초들물 때 입질이 왕성한 이유는 밑에 바닥에 있는 미생물과 함께 일어나기 때문에 그 미생물을 먹기 위한 식사 시간이 되겠죠. 초들물 때는 언제입니까? 간조에서 만조로 돌아서는 순간이죠. 물때는 조차라는 게 있는데 하루에 물이 들고 날고 하면서 이루어지는 그 물때를 말하는 겁니다. 자, 우리나라 동해바다와 서해바다와 남해바다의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때라는 거를 조석이라고도 합니다. 조석. 자, 동해바다의 조차는 영 점 삼, 영 점 삼 센티미터, 서해 쪽에 인천 앞바다는 팔 미터. 조차가 너무 심하게 나죠. 여기는 거의 없다고, 동해는 거의 없다고 보고, 자, 울산 일 미터, 부산 이 미터, 거제 삼 미터, 완도 사 미터, 목포 오 미터, 자, 이렇게 육 미터, 칠 미터, 이렇게 쭉 고조차가 완전히 달라지고 있죠. 자, 이러한 원인은 뭐 때문에 그러느냐면은 동해는 이 가까운 해안가에 수심이 굉장히 깊습니다. 막 천 미터, 막 이천 미터 이렇게 내려가고 있고, 여기는 서해 쪽에는 아무리 깊어도 백 미터 미만입니다. 수심도 깊고 물도 차고 하기 때문에 동해 바다에는 조차가 거의 없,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서해 바다는 반대로 민물과 바닷물이 섞이고 있고 수심이 얕기 때문에 햇빛의 광합성을 또 많이 직접적으로 받고 있고, 그렇게 해서 여기는 급격히 많은 변화가 생기는 겁니다. 조차는 하루에 일 일의 주기가 있습니다. 일 일의 주기, 그 다음에 십오 일 주기, 그 다음에 계절 주기, 그 다음에 연주기, 이렇게 해서 있는데 일 일의 주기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일의 주기는 물이 들고 날고 들고 날고 하루에 두 사이클로 이루어지는데, 여기서 여기까지 이루어지는 게 여섯 시간 십이 분이 소요가 됩니다. 그러면 들물, 날물, 들물, 날물 이렇게 해서 들물에서 날물까지 한 사이클이 열두 시간 이십육 분이 소요가 되고, 그 다음에 하루에 두 번 일어나니까 여기에서 하루에 두 번은 이십사 시간 오십이 분이 소요가 됩니다. 낚시하시는 분들은 좀 참조하실 게 뭐냐면, 자, 여기서 두 시간씩 두 시간씩 자릅니다. 두 시간씩 자르면 여기에 초들물이라 그러고 중들물이라고 합니다. 여기에 만조, 그 다음에 여기는 정조. 예. 초들물 때 입질이 왕성한 이유는 끌어당기는 인력이 급격히 발생될 때입니다. 그러면 밑에 바닥에 있는 미생물과 함께 일어나기 때문에 그 미생물을 먹기 위한 식사 시간이 되겠죠. 예, 그렇게 해서 어, 연안에서는 들물때 예, 왕성한 입질이 이루어진다고 봅니다. 물론 고기 따라서 또 내지는 지역의 특성 따라서 어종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은 일반적인 낚시를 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. 날물때 또 낚시가 되는 부분은 약간 연안에서부터 벗어나는데 연안을 돌고 나가면서 이루어지는 조금 한바다 쪽은 주로 날물때 낚시가 잘 돼요. 그래서 하루에 낚시를 할 때에 먼바다 쪽에는 날물때, 또 가까운 바다 쪽에는 들물때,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. 하루에 일일 주기가 이렇게 이루어지면서 매일 또 들고 날고 하는데 매일 높이가 매일 다릅니다. 예. 이렇게 이렇게 달라지는데 어, 여기서 한 물, 두 물, 세 물, 네 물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 물까지 이렇게 쭉 이루, 이루어지는데 계속 물 높이가 달라져요. 예, 이때가 사는 물때고 이때는 죽는 물때라 그러죠. 조금때가 한 물과 열다섯 물때, 이때를 조금때라 그러고, 예, 고조차가 그렇게 크질 않습니다. 조금때는 소조라고 합니다. 조금. 자, 일곱, 여덟 물 이때를 대조, 크게 물이 왔다 갔다 하는 데서 이때를 사리때라고 합니다. 예. 십오 일 주기로, 예, 한 물, 두 물, 세 물, 네 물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물. 그럼 십오 일 주기로 계속 이렇게 또 다시 시작되고 또 다시 시작되고 계속 시작됩니다. 근데 또 요걸 또 계절적으로 또 보면 돼요. 계절적으로 봤을 때 연간, 어, 삼 개월 단위로 봤을 때 우리가 일 년에 가장 물이 연안에 많이 들어오는 물은 추석 때 전후로 그 백중사리라고 들어봤을 거예요. 그때에 물이 많이 들어오고 반대로 물이 많이 빠질 때가 그 영등철이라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계절 주기는, 어, 일 년에 두 번 크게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있고, 연주기가 있습니다. 연주기는 예, 삼 년, 육 년, 구 년, 십이 년 단위로 이렇게 또 물이 들고 날고 하는데, 예, 거기까지는 너무 머니까 일단은 일일의 주기부터, 어, 보름 주기, 또 그 다음에 계절 주기, 여기까지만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러한 물때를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보는데 저는 어, 물때와 날씨라는 것을 어, 보고 있습니다. 이 물때와 날씨를 보면은 그 위치에서 그 물때를 봐야 됩니다. 뭐 완도 거, 제주도 거 다 다릅니다. 그때그때 그 지역에 맞는 물때를 봐, 봐야 됩니다. 예, 거제도를 지금 잡아놨어요. 거제도를 잡아놨는데 여기서 부산으로 바꾸고 싶다, 또 내지는 어, 어느 내가 필요한 지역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. 저는 그대로 거제도 가고 일월 이십사일이네요. 오늘 이십사일 날 어, 물때는 여섯 물입니다. 공한 시 오십일 분 새벽입니다. 새벽 한 시 오십일 분에 물이 다 빠졌단 말입니다. 간조. 거기서부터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하죠. 여섯 시간 십이 분 동안 계속 들죠. 들면은 아침 여덟 시 삼십육 분에 만조가 되는 겁니다. 만조인데 이 매일 물 높이가 다르다 했지 않습니까? 평균 물 높이에서 일 미터 칠십사 센티미터가 이렇게 더 올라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섯 시간 십이 분 단위로 쭉 내려가게 되면은 십사 시 삼십일 분이 간조가 되겠죠. 그러면 만약에 오늘 초들물 때 낚시가 잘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초들물 때는 언제입니까? 간조에서 만조로 돌아서는 순간이죠. 간조가 오후 두 시, 열네 시 삼십일 분이기 때문에 네 시 삼십 분, 두 시간 단위로 봤을 때는 그 시간이 초들물 시간이 되겠죠. 예, 그때가 낚시하는 시간이다 라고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. 물때와 날씨뿐만 아니라 다른 어플이 엄청 많습니다. 이 어플이 잘 맞더라 라고 했을 때는 그 어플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